흥진이랑 뽐뽐. 친구들 안녕, 흥진이에요. 오늘도 흥진이가 재밌는 이야기 가져왔어요. 과연 무엇일까요? 깡충 깡충 뛰어다니는 동물은 무엇일까요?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동물은 무엇일까요? 맞았어요. 오늘은 토끼와 거북이 그리고 호랑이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한번 떠나볼까요? 흥진이랑 뽐뽐! 옛날 옛날 토끼와 거북이가 살고 있었어요. 토끼는 느린 거북이를 자주 놀렸어요.
메롱메롱 느림보 거북이. 넌 나한테 안 돼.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거북이는 발끈했어요.
누가 그래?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는 거지. 그럼 우리 경주해볼까? 그래, 좋아. 경주하자.
토끼와 거북이는 경주를 하기 위해 산으로 올라갔어요.
저기 언덕나무까지 먼저 도착하면 이기는 거야. 좋지. 준비, 땅!
쌩! 날쌘 토끼는 재빠르게 언덕나무로 올라갔어요. 언덕나무에 거의 도착한 토끼는 느린 거북이를 놀려주기 위해 돌멩이에 기대 휘파람을 불고 있었어요.
거북이가 오면 눈앞에서 이겨줘야겠어.
거북이를 기다리던 토끼는 휘파람을 불다가 잠이 들어버렸어요. 토끼가 거의 도착한 줄도 모른 느린 거북이는 그래도 열심히 올라갔어요. 그러다 잠든 토끼를 발견했어요.
영차, 영차. 오잉? 토끼가 자고 있네. 나는 열심히 가야지. 영차, 영차. 우와, 내가 토끼보다 먼저 도착했어.
잠이 든 토끼는 눈을 떠보니 거북이가 벌써 언덕나무에 도착한 뒤였어요. 느린 거북이에게 졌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은 토끼는 거북이에게 다시 재경기를 하자고 요청했어요.
거북이야, 내가 깜빡 잠이 들어버렸지 뭐야. 다시 경주해보자. 알겠어.
토끼와 거북이가 다시 경주하려는 그때 지나가던 호랑이를 토끼가 발견했어요. 띠용!
호랑이야, 호랑이야. 나랑 거북이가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심판을 봐주지 않겠니?
거북이랑? 그래, 알겠어. 호랑이의 신호로 토끼와 거북이는 다시 경주를 하게 되었어요. 껑충, 껑충. 토끼는 벌써 언덕나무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휴, 두 번이나 뛰었더니 힘드네. 거북이는 오려면 아직도 멀었겠지? 이번에는 조금만 쉬어야겠어. 아주 조금만.
여유가 있었던 토끼는 너무 힘든 나머지 다시 돌멩이에 기대버렸지 뭐예요. 아까 잠들어서 졌는데 말이에요.
어? 토끼가 또 자네? 열심히 가야지. 영차, 영차. 야호! 아싸! 토끼를 또 이겼어.
야호! 거북이의 외침에 토끼는 눈이 번쩍 뜨였어요. 또 거북이가 이기자 인정할 수 없는 토끼는 호랑이에게 가서 물어봤어요.
호랑아, 거북이가 반칙하진 않았어? 혹시 내가 눈을 깜빡한 사이에 너가 데려다 준 건 아니야?
호랑이가 대답했어요. 친구들, 저도 괜찮아요. 대신 우리 거북이처럼 포기하지 말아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꽁이와 흥진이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뽐뽐!
구독과 좋아요, 뽐뽐!